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관리들이 백성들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주님께서 주신 소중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담대하게 살기 위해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은 무식한 어부로만 알았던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면서도 논리적으로 말하는 것을 듣고 놀라고 당황합니다. 무엇보다 그들을 당황하게 했던 것은 베드로와 요한 곁에 서 있는 미문에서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말은 부인하고 거부해도 베드로와 요한이 행한 이 일은 부인한다고 부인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회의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퇴장시킨 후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해야 할지 의논을 합니다. 처벌을 하자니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이 놀라운 기적을 목격했고 그렇다고 그대로 내버려 두자니 그들에게 위험이 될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심 끝에 엄중히 경고하고 베드로와 요한을 풀어주기로 결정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말이 경고이지 사실은 위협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입 다물고 예수의 이름을 절대 입 밖에 꺼내지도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테니 조용히 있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조금도 동요하지 않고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일도 겁먹지 않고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말하지 말라는 위협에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반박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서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이토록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팔 절의 표현처럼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이며 또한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동요하고 위축된 쪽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지켜보는 백성들의 눈이 많았기에 베드로와 요한을 처벌하지 못하고 다시 위협만 하고 풀어주었습니다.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은 동료들에게 가서 그날 있었던 일들을 소상히 말했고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들은 교회 공동체는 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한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위협을 받은 교회 공동체가 위협을 피하거나 고난을 면제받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고난과 위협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용기와 능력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도 역시 우리의 상황과 안전을 위한 기도로만 머물러서는 안 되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을 따를 수 있는 용기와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자신들이 받은 위협을 하나님께 아뢰며 한마음으로 기도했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빌기를 다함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교회 공동체는 고난과 위협 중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고, 그렇게 기도할 때 기도의 응답으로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응답된 것입니다. 우리 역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한 대로 살아야 합니다. 기도한 우리가 우리가 드린 기도대로 살아서 우리를 통해 그 기도가 응답되도록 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우리가 우리가 드린 기도의 첫 번째 응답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며 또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두려워하고 도망쳤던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이제 위협 앞에서도 담대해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눈앞의 사람과 상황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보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기도로 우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단지 기도로만 끝나지 않고 기도한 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오심 기도. 하루 다섯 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